넌 죽었다.
목마르.
싸움이야? 나도 끼어야지. 다들 모여! 다들 모여! 다들 모여!
아, 나도 해, 나도 해, 나도 해, 나도 해, 나도 하려고 도망간 거야.
현재야, 그러니까 디도스 공격은 아껴 써야지.
님들, 제가 님들 보여드리려고. 어?
이번 쓰니까 중요할 때 못 썼다가.
알죠? 아니 이게 상대 거 핸드로 보면은 모르잖아. 내 걸로 보여줘야 님들이 뭔지 알지. 아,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그 10,000원 혹시 입금 했지, 했지, 했지? 아, 나 안 봤는데 믿는다? 오케이. 요거. 아닌가?
사제 탈출은 지능순 반반씩 도라에몽.
아니 저 사제 3승시 10,000원 아까 미션 있었잖아요. 3승시 10,000원. 3승. 아, 민원이었어? 아, 나 AI 따라가 볼래. 나 지금 AI 따라가 보자. 야, AI가 과연 나를 승리로 인도하는지 한번 구경 좀 해보자. 그래. 이거잖아. 이거는 이거겠네. 안 믿어. 이 새끼 안 믿어. 바로 배신해, 씨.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씨. 아니, 씨. 어지간해야 믿든가 말든가 하지. 무슨 장난하나. 아니, 어이가 없네, 씨. 아니, 일단 아, 얘는 그래. 얘는 그럴 수 있어. 아니, 그럴 수 없어. 얘인데? 말이 안 되는데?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사제 3승.
아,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얘가? 진짜로? 얘보다? 아, 근데 요즘 무기직업 많긴 해. 이 양아치들 무기직업 좀 많긴 해. 타락자. 광기의 물약! 너 아니야. 들어가. 짱조술사. 그래, 적호 좀 내자. 그래, 적호 좀 내자. 이런 건 인정이야.
현재야 사제 도적법사는 12승 불가능한 거냐? 이번 메타.
광기. 아, 광기 2장 하자. 광기 2장 하자. 난 광기가 있으면 이길만 하다고 봐. 아, 용기병 비밀요? Value? 야, 이걸로 상대 카드 훔치면 이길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고민된다. 아니, 근데 가벼운 카드 잡는 거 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왜? 어차피 내 덱은 하스스톤 부르니까. 버텨서 양꾼이랑 좋은 승부, 좋은 승부 해봅시다. 좋은 승부.
이 사제덱으로 12승하면 반포즈.
끝까지 말해봐. 끝까지 빨리. 그거 끝까지 말해봐. 동기부여가 될 것 같아 지금.
요즘 스트리머들 양군한테 죽는 거 보면 이 정도까진 째도 될 듯 하다가 지더라.
이 정도가 좀 어렵더라고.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해봐.
좀 쉽지 않아요.
아니 솔직히 너무 어렵잖음. 영능 영능. 요즘 주술사 영능 대세죠. 완전 메인 픽이죠 영능. 누가 2코에 2, 3 내고 그러나. 어?
풍선이야.
누가 2코에 2, 3 내고 그러나. 어? 아 나 정말.
오세요.
야, 이거 1코 때문에 살았다. 와, 1코가 살렸다. 까불지 말게요. 알았어. 앞으로 까불면 안 되겠다. 아 근데 템포 또 괜찮네. 큰일 날 뻔. 또 이거 반대로 치면 이 새끼 뭐함? 집중 안함? 큰일 날 뻔. 휴. <laughs> 이걸 뽑아서 물음표 했다가 갑자기 아니 이걸 저기를 친다고 하면서 물음표 한 번 더. 어? 방금 레전드. 요건 해놓을만 하다. 5뎀 정도면 해놓을만해.
황혼을 찬양하세요.
님들 반응 본 거예요. 지금 제 게임 집중 하나 안 하나, 마우스 커서 보나 안 보나 지금. 어? 이 사람들 지금 게임 집중을 1도 안 하는 것 같아.
잠자고 있었거든.
너 이 녀석, 너를 위해 준비했다.
빛의 이름으로, 빛의 이름으로,
빛의 이름으로, 빛의 이름으로. 이 자식아, 너를 위해 준비했다. 어떠냐?
쓰레기 버리지 마.
또 성가시게 하네.
황혼을 찬양하세요.
왜 이래? 정신 차려. 왜 그래? 두루두루두두두. 이거 무조건 이렇게 하나요? 여기엔 안 가나요? 지가 지한테 줄 순 없나? 구조상?
그것도 칼이냐? 나한텐 세 개나 있어.
빛의 이름으로, 빛의 이름으로.
아 졸라 아파. 아 빛의 이름으로 하는데 너무 아파.
그것도 칼이냐?
모르셨다잖아.
나한텐 세 개나 있어.
모르셨다잖아. 아 이거 1코였으면 했다 내가. 이거 1코 치고 이거 했다 진짜. 아. 오케이. 이제 쓸 각만 만들면 돼. 그쵸? 딱 각만 만들고 딱 내기만 하면 넌 죽었다 정말. 다 털고까지 하면 내가 봤을 때 상대가 나갈 것 같거든. 일단 좀 각 좀 봅시다. 아 이번 턴은 어쩔 수 없구만. 이거는 어쩔 수 없네.
힐도 할 겸,
정말 쉽게 부서지는구나.
이것도 할 겸, 정리도 하고. 영능은 웬만하면 안 섞는단 마인드. 왜냐하면 핸드를 최대한 쓸 수 있는 만큼 써야 되니까. 잘해. 4 1 4.
배 다시 이룰 수 있으면 좋겠는데.
광역각 한번 잡아주고. 아, 오케이, 오케이. 광역각 잡아주고, 오케이. 이러려고 광역각 한번 잡아주고, 오케이, 오케이. 평등이 필요한지만 생각 좀 해보자. 평등 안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아니다. 턴다는 마인드. 턴단 마인드.
끌어올려! 끌어올려!
아, 평등 이거하고 이거 하지겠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또 저거였어?
그리 쉽게 쓸려 내려가진 않을 것이다.
억지 부렸어? 알았어, 알았어.
불운 내고 이기기 챌린지인가요?
진아저샤이 다 받았었나요?
크크.
아직 못 쓴 친구?
아, 이번에 나가요. 이번에 나가요. 이번에 내려요. 여러분, 이번 정류장에 내려요. 내려요.
비창월 들어간다.
아, 이번에 내려요. 이번에. 요것만, 요것만. 요것만, 요것만. 아니다.
모두 모여주세요. 나의 시간이에요.
뭐야 이거?
피의 제물로 다시 부활하소서.
사제에서 사제 됐네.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
왜? 아니, 왜? 아니, 재미 좀 보자, 좀. 씨. 나 진짜 뭐 그냥 이제 카드 하나 냈는데. 야, 근데 양꾼만 안 만나도 마음이 이렇게 편하냐? 사제 할만한데? 마음이 편해. 아니, 진짜 너무, 너무 행복해, 나 지금. 그냥 게임을 하고 있는 느낌이 들어. 그 자식만 안 보면. 와, 진짜 양꾼만 아니면.
진 아저씨 다 받았었나요?
복사해옵니다. 의미 있을지도. 나쁘지 않을지도. 환영해서 가져올 거요. 뭐 망령립 나쁘지 않고, 망령립이 제일 깔끔한 것 같고, 심폭 같은 것도 나쁘지 않을 수 있고.
질문 있나요?
<clears throat> 광기 물약이 최악이긴 한데 오히려 주문 종류가 별로 없어가지고 웬만하면 가져올 것 같거든요.
이거면 무사할.
여기다가 이걸 쓰는 거야. 얘를 내면은 얘를 뽑아버릴 수 있는 게 무서워가지고 이렇게 한 게 맞나 이거.
이건 우리가 지키려던 게 아니에요.
어렵네. 이건 좀 오버플레이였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긴 해요, 솔직히. 까분 게 아닌가. 또 아까처럼 한번 까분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잠깐 들었습니다.
당신도 모르는 취향 저격 물건입니다.
<laughs> 이게 되게 뭐냐, 방금 옆에서 날라온 거 같이 깔린다. 신기하다.
한 오크의 고초는 다른 오크의 방어구가 되지.
성가신 벌레들 같으니. 몸은 차가도 내 분노는
얘를 죽일까 낼까 고민했는데 도발이니까 그래서 4일짜리 살리는 용으로 나쁘지 않겠다. 나쁜가? 나쁜가? 교환비가 아쉽네. 아, 저 독성에다 광기 물약 쓰는 게 꿀맛인데 어렵구만.
우리에게 안전은 상품입니다.
정말 쉽게 부서지는구나.
응? 하스스톤 불을 두 번 쓸 수 있나? 아니네. 그건 안 되네. 아, 그럼 딴 거 골라야 되잖아. 억지로 딴 거 골라야 돼? 와, 잠깐만.
너랑 한판 붙을 사람?
억지로 딴 걸 골라야 된다고?
너랑 한판 붙을 사람?
아쉽네. 차라리 비밀요원 이런 거 찾아야 되나?
어둠 없이는 빛도 존재할 수 없지.
먼지가 되어.
일단 필드를 먼저. 이러면은 주문류가 많아지니까 저코를 털면서 하수인도 섞어줄 수 있다.
각오 단단히 해라. 이거면 무사할 거다.
오.
그것도 칼이냐?
괜찮을까?
나한텐 세 개나 있어.
하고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Not bad. Not bad. 해골용만 있었어도. 상대가 근데 전설이 뭘까? 그걸 모르겠네. 아무거 없잖아.
오세요. 저와 함께 보시죠.
드러나 보라고, 드러나 보라고.
아니 그냥 필드 계속 냅시다. 일단 필드를 맞춰 놓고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게 나쁜 게 아니니까. 막 정리기가 이제는 센 것도 별로 없어서.
규칙을 지켜.
개쎄네.
드러나 보라고.
아씨, 고민되네.
태양의 온기가 우릴 일으켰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이런 걸 원하는 게 아니야. 잠깐만.
저러나 보라고!
톤브루에서 뭐가 나와야 되지? value 카드 쪽이 뭐가 있지? 아니 언제 나와? 언제 나오냐고. 언제 나오냐고.
배 다 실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아니 여기 없다고. 어디 갔냐고. 모르겠네 진짜. 아 아래에도 없어, 위에도 없어. 어디 갔어? 길 잃은 스톤브루 찾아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해봐.
새로운 삶을 원하느냐? 새로운 삶을 원하느냐? 동화되거나 죽어라. 동화되거나 죽어라.
왜? 써먹는 김에 그냥 버프 다 바를라 그런 건데 왜? 아니 뭐가 또 왜? 아 또 이러고 나면 왜 나오냐고.
용들이 왔노라. 동화되거나 죽어라.
아 씨 잠깐만, value 싸움 하자고? 1, 2 먼저 내고 광기 써야 스택 쌓지. 뭔 소리야. 그 순서가 뭔 상관이었어 방금.
중앙역 탐정 나가신다.
영마나가 있어요? 아, 오! 아 잠깐만, 나 까먹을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무기를 한 대 쳐놔야 되지 않나? 어? 무기 갈아 끼울 수 있다. 개꿀.
카드가 너무 많아요.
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응 필요 없어.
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아, 이거 차놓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빛의 이름으로.
나는 이게 맞는 것 같긴 하거든.
격식 있는 파티예요.
아, 근데 터지면 좀 아쉬울 것 같아가지고. 아쉬운 거지 뭐. 터지면 아쉬운 거지 뭐.
넌 죽었다.
목마르.
싸움이야? 나도 끼어야지. 다들 모여! 다들 모여! 다들 모여!
빛의 이름으로.
어어! 안 치고 했다. 아, 미안. 모뎀 부족한가요? 저, 어! 이거 미친.
카드가 거의 없어.
승할 것 같다고 마을 회관에 어르신들 불러서 보고 있는데 방금 플레이 보고 이장님 뒷목 잡고 쓰러지셨다. 이거 어떡하냐 현재야.
카드가 거의 없어요.
널 죽이겠어. 회유. 진짜 이번 판 지면 강남경찰서에 고소장 접수함.
카드가 없어요.
진짜 늙기 싫다.
이건 이길 자격이 없다.
이건 어떨까?
당장 항복을 눌러라.
진짜 욕 한 번만 해도 되는지 여쭤봐도 되나요? 아니 근데 현재야 방금 플레이는 진짜 충격적이다.
나도.
빛의 이름으로.
던 구독자인데 이건 실드 못 치겠다.
님들 평범하게 이기면 뭐야? 뭐야? 너 방금 여기 클릭하지 않았음? 뭐임? 나 방금 에임 분명 여기 갔는데? 아닌가?
죽발 돌리기 전 5/1 손놈 한번 만지작거리는 거 내가 봄 이거 1000원 펀치 받으려는 장현재의 악마 같은 발상임.
진짜 아니? 아니 방금 에임 진짜 가지 않았어? 아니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응?
빛의 이름으로.
어? 분명 했는데?
님들 덱을 다 아니까, 다 내가 훔쳐온 카드니까, 어? 덱 리딩 끝났어. 이래야 되게 힘들게 이긴 것 같잖아. 아유.